하지만
요즘 아가씨 걱정입니다. 취업도 안 되고 게다가 요즘 험악한 인간들이랑 어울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떡하죠, 주인님?
하, 지루하고 따분해서 미치겠군. 뭔가 멋지고 짜릿한 일 없나?
소녀여, 짜릿한 일을 찾고 있는가? 가장
갑자기 나타나서는 대뜸 짜릿한 일이 가까운 곳에 있다고? 알아듣게 설명해보시지, 점술사 양반.
코스모스의 비밀은 그리 쉽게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약간의 힌트는 줄 수 있지. 그대는 평범한 일을 해서 먹고 살 위인이 아니니라. 그렇다고 남의 밑에 들어가 일하거나 향락을 팔며 살아갈 수도 없지. 그대는 자존심 빼면 시체 아닌가.
빙빙 돌려 말하지 말. 내 미래에 뭐가 있다고?
성질도 급하지. 그래, 보인다. 코스모스가 속삭이는 그대의 미래가. 피냄새가 나는 사내들이 있다. 사악한 기운을 온몸에 두르고 있는 범죄자들이로구나. 그래, 그대는 그보다 강력한 악으로 그들의 위에 군림하는 자니라. 폭력을 짓누르는 또 다른 폭력. 어둠의 왕일지니.
어둠의 왕? 그래, 날고 기는 놈들 위에 왕으로 군림하는 것도 재밌겠지. <laughs>
왕궁의 암흑가로 들어간 아가씨가 제일 먼저 한 자신의 추종자를 모으는 일이었다. 단숨에 자신의 세력을 형성한 아가씨는 일대의 강력한 조직을 차례대로 와해시키며 자신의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먼저 평화를 원하거나 굽히고 들어오는 조직은 아무런 조건 없이 포용했으며 자신을 죽이려 했던 자들도 받아들이는 관대함마저 보였다. 막강한 무력과 넓은 포용으로 쌓아올린 왕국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올라설 수 있었다.
이 세상에 가장 가까이 해야 할 건 역시 동료지. 하지만 그보다 더 가까운 곳에 둬야 할 건 네 적이야.